어제는 여야 합의로 법이 정한 시한 내에 내년도 예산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에, 코로나로 지치고 힘든 우리 국민들께 우리 국회가 너무나 당연한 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제 할 일을 해서 조금이라도 안심과 희망을 드릴 수 있어서, 드릴 수 있게 되어서 매우 다행입니다. 내년도 예산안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어려운 여건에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민생 예산이 될 것이고, 또 조속한 경기 회복을 견인하고 선도형 경제로 전환을 위한 미래 대비 예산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부터 국회는 또 입법의 시간입니다. 국민들께서 체감할 수 있는 입법 성과 도출을 위해 우리 민주당은 남은 정기국회 기간 동안 개혁을 완성하고 민생을 회복하고 또 미래 전환을 위한 입법 처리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수처법과 공정경제 삼 법을 포함한 개혁 법안을 십이월 구일까지는 반드시 처리하겠습니다. K 뉴딜 입법으로 미래 전환을 견인하겠습니다. 이런 과정의 사회적 포용성을 더 확대하기 위한 관련 법안들도 소홀히 하지 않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민주당은 야당과의 협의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국민들께서 부여한 책임 여당의 역할도 충실히 수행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전례 없는 세계적인 코로나 위기 속에서 그래도 우리 한국 경제가 선방을 하고 있습니다. 오이시디 회원국 중 우리나라를, 오이시디는 회원국 중에 우리나라를 올해 경제 성장률 일 위로 전망했습니다. 한국은 효과적인 방역 조치로 올해 지디피 위축이 가장 작은 국가라고 명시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경제는 내년도 이십일 년도에 이 점 팔 퍼센트, 이십이 년도에 삼 점 사 퍼센트 성장하면서 안정적 성장세를 지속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삼 분기, 올해 삼 분기 실질 지디피 성장률이 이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수출 증가세도 뚜렷합니다. 아, 코로나 직격탄으로 피해를 입고 있는 자영업, 소상공인과 취약계층의 어려움이 아, 지속되고 있지만 그래도 여러 경제 지표들은 우리 경제가 서서히 반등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주고 계시는 우리 국민들과 기업의 노력 덕분입니다. 아울러 강력한 방역으로, 방역을 기반으로 민간 소비 진작을 위한 확장적 재정정책과 한국판 뉴딜과 같은 미래 전환 노력을 지속하고 있는 정부의 적절한 위기 대응 정책도 큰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이제 적극적이고 공격적인 경제정책으로 선도형 국가로 도약할 때입니다. 오이시디는 올해 크게 위축된 세계 경제가 백신과 치료제 개발 가시화 등에 힘입어 점진적으로 회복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민간경제연구소에 따르면 내년 한국 경제는 반도체 등 아이씨티 제조업 호황과 함께 자동차, 철강, 석유화학, 조선, 기계 등 분야에서 회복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모범적 방역으로 선방을 해온 우리 경제가 위기를 기회로 바꾸기 위해서는 보다 적극적인 도전이 필요합니다. 이제 코로나 위기 대응의 방어 중심에서 벗어나 경제 성장을 도모할 수 있는 공격적인 정책의 비중을 높여가야 합니다. 어제 통과된 내년도 오백오십팔조 원은 한국 경제의 반등과 선도형 경제로 도약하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특히 한국판 뉴딜은 민간 투자 활성화, 비대면 경제 성장, 사 차 산업혁명 연관 기술 발전 등 새로운 성장 동력 발굴과 주력산업 경쟁력 강화를 실현하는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우리 민주당과 정부는 방역을 최우선으로 하면서 우리 경제의 회복과 성장, 미래 전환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이시디 보고서에 따르면 효과적인 방역이 시행되는 국가일수록 경제도 빠르게 회복하는 것으로 어, 나타났습니다. 백신과 치료제 개발 조기 완성 지원을 통해 근본적 방역 대책을 수립하면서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의 제도적 기반을 구축하고 경제 성장을 견인할 정책과 입법에 더욱 힘쓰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공인인증서가 어, 십 일부터 공인인증서가 사라지고 다양한 전자서명 서비스를 어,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공인인증서는 사용이 매우 불편하고 어, 또 다양한 기기에서 쓰기도 어려웠습니다. 지문 인식만으로 송금이 가능한 요즘에 맞지 않는 답답한 시스템이었습니다. 지난 오월 국회에서 개정된 전자서명법에 따라서 이제 폐지되게 되었습니다. 새롭게 시행되는 전자서명 서비스는 사용자의 불편을 해소하고 비대면 산업이 발달하는 변화에 부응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저희 민주당과 정부는 국민들께서 전자서명 서비스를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전자서명 인증사업, 전자문서사업 등 새로운 시장이 본격화되고 블록체인, 생체 인증 등 신기술에 기반한 다양한 전자서명이 활성화되도록 하겠습니다. 신기술을 갖춘 혁신 중소기업이 성장하는 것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한편 전자서명은 무엇보다 보안성이 요구되는 기술입니다. 정부는 안전을 위해 전자서명 인증 업무 평가, 인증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이용자 보호에 조금의 빈틈도 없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과 정부는 국민 삶의 편의성을 높이고 비대면 시대를 이끌 새로운 변화를 아낌없이 지원하겠습니다.